제대로 된 육식을 실천하는 사람들 중에는 종종 체중이 늘었다거나 원하는 만큼 체중 감량이 되지 않아 우려를 표하는 분도 계십니다. 식단을 하기 전 개인의 건강 상태나 영양 결핍 정도, 그리고 현재 섭취하는 식품의 내용과 양에 따라 결과가 차이 날 수 있지만 보통 살이 찌는 사람은 몸에 필요한 영양소가 부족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제대로 된 육식을 시작하면 먼저 골량이나 근육이 늘어나 체중 자체가 증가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시기를 지나면 감량이 됩니다. 또 마른 체형의 사람은 체지방이 떨어지고 그 자리에 근육이 붙어서 오히려 저처럼 별 운동을 하지 않았는데도 탄탄 슬림해집니다. 4천여 명이 넘는 환자의 다이어트를 성공시킨 일본의 의사 와타나베 원장은 식물성 식품을 줄이고 동물성 식품 위주로 먹는 식단을 조급해하지 말고 여유롭게 지속하면 개인차가 있으나 반드시 변화가 온다고 그의 책과 임상 경험을 통해 확신합니다. 또한 와타나베 원장은 고기만 먹고 소화가 안 될까봐 걱정하는 이들에게 사람의 소화액으로 충분히 소화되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고 더부룩함의 원인은 사람이 당질과 식이섬유의 소화액을 갖고 있지 않은 이유로 오히려 곡물이나 채소에 있다고 말합니다. 주로 단백질과 지방인 고기나 계란, 해산물 등은 깨끗하게 소화되고 흡수되어 가스가 나오지 않고 변의 양이 줄어들지만 곡물이나 채소 중심의 식사가 지속되면 식이섬유는 인체에서 소화되지 않아 배에 가스가 차고 변 찌꺼기가 늘어날 뿐이라며 몸 어딘가에 불편함을 느낀다면 식물성 식품을 배제하고 육식을 해보길 와타나베 원장은 권합니다. 키토제닉 식단처럼 좋은 식단도 하루에 닭가슴살 200g에 올리브오일을 잔뜩 뿌려 먹는 것으로 실천한다면 저탄수화물 고지방이라는 개념에는 들어맞겠지만 몸은 곧 영양결핍 상태에 처할 것입니다. 지금 당장 육식 중심의 식단을 통해 다이어트를 시작하고자 하는 구독자분이 계시다면 소고기 같은 적색육은 물론 생선, 알, 조개 등의 해산물과 내장육, 노른자 등의 동물성 식품 전반을 포함하는 고기를 충분히 드시길 바랍니다. 그랬을 때 우리 몸은 기본적인 비타민 B군과 우리 몸에 필요한 대부분의 미네랄, 필수 아미노산, 아라키돈산 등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 해산물과 노른자, 간 등이 꾸준히 밥상에 오른다면 지용성 비타민과 오메가3, 요오드까지 이상적인 식단을 꾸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저처럼 육식 식단의 최고의 이점을 누리며 날마다 최적의 라이프 스타일을 경신해보시길 바랍니다. 육채전쟁 채널은 여러분이 조금 덜 아프고 조금 덜 방황하기를 바라며 최적의 라이프 스타일을 응원합니다. 구독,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